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흡연에 관해서, 담배 피는 거에 관해서 지금 건강상 문제에 관해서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문제는 특히 한국 환자들을 많이 다루는 입장에서 참 항상 제가 이거 참 흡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많이 나는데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시고 담배들을 많이 피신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참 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을 대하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동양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도 그렇습니다. 흡연하는 율이 뭐 백인들의 거의 2배, 3배 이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많이 피는데 제 생각에는 그 이유가 일본에도 과거에 그랬고 중국은 모르겠는데 한국에도 그랬는데 옛날엔 담배의 그 건강에 대한 악영향을 잘 모르니까 담배 파는 걸 갖다 전매를 했죠. 정부에서. 그래가지고 전매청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전매청에서는 한국에서 제가 알기로는 제가 어렸을 때 담배하고 소금하고는 정부 이외에서는 살 수가 없게 monopoly라고 그러죠. 영어로 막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전차 타고 서울에서 전차 타고 다니면 그 전차 광고에 난 거를 봤습니다. 제정시대인데 애국을 해라, 나라를 사랑해라, 그러기 위해서 담배를 더 많이 피워라. <laughs> 그런 광고를 본 기억이 나고 참 우습게 생각하고, 또 한 가지는 담배의 악영향에, 건강에 대한 악영향에 관해서는 우리가 그 과학적으로 입증된 지가 비교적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전까 제가 예를 들면은 헨리 포드 병원에서 인턴하고 있을 때, 그게 그러니까 70년도 때인데 그때 의사들도 병원에서 환자 보면서 담배를 뻑뻑 피고 있었어요. 그래 담배를 뻑뻑 피면서 회진을 돌고 이런 정도였는데, 그래서 담배에 대한 악영향이 그렇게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와서 보통 처음에는 담배를 피우면 폐암을 유발할 수가 있다, 이런 정도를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와가지고 과거 한 10년 사이에 여러 가지로 담배의 그 악영향, 흡연의 악영향을 더 많이 알게 됐기 때문에 지금 큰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미국에서는 그 담배 만드는 회사를 이제 없애야 하지 않느냐. 의료 비용에 나오는, 의료 비용이 증가하는 큰 이유 하나가 흡연인데, 담배를 만들어 파는 회사를 내버려둔데 말이 되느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그 담배 흡연하는 데 있어서 꼭 담배뿐만 아니라 파이프, 또 Cigar 또 그게 문제가 됩니다. 그 이유가 담배를 피는 게 일종의 그 습관성도 있지만 중독이 있습니다. 중독이 있어가지고 니코틴 중독이 걸려서 아주 뇌에서 담배를 안 피우면 니코틴 분자가 들어가지 않으면 뇌가 제대로 기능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중독이고 니코틴 중독이고 또 하나는 이제 습관성으로 담배 항상 식사 후에는 하나 켜좀 불어야 이제 그게 기분이 좋고 하는 그 사이콜로지가 심리적인 거 그 두 가지 이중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엽초를 피거나 하면 예를 들면은 cigar를 피거나 파이프를 피워도 건강에 악영향이 있습니다. 그래 옛날에는 담배를 피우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폐로 들어가니까 폐에 자극을 해가지고 폐암을 갖다 유발한다 그렇기 때문에 폐암 때문에 좋지 않다고 그런 얘기를 우리가 이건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고 폐암 발생률이 높다는 것도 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탄력성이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슴을 근육을 움직여서 증가시킬 때 폐가 거기에 따라서 팽팽해져 가지고 고무같이 그래서 공기가 들락날락해서 호흡을 하는 건데 담배를 피면은 폐의 그 탄력성이 없어져 가지고 폐가 고무가 아니라 고무 풍선이 아니라 꼭 저 플라스틱 풍선 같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가 움직이질 잘 못하기 때문에 호흡 그 폐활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것도 문제고 그래서 이제 제가 학생 때 이제 시체 해부를 할 때 보면 시체 해부, 폐를 가슴을 열어보면 벌써 한 번 보면 벌써 이 사람이 담배 피는 사람이다, 담배 안 피는 사람이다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보면 담배 피는 사람하고 담배 안 피는 사람, 흡연 안 하시는 분하고 흡연하시는 분하고 눈으로 보면 아주 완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데 제 옆에 이 그림에 이것이 보통 정상 폐의 양상입니다. 핑크빛깔 있고 붉으스름하고 이 기관지들이 다 오픈되어 있고 이게 정상인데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 아래 같이 이렇게 검게 돼 있고 기관지가 다 좁아 있고 탄력성을 잃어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한 눈을 한번 보기만 해도 담배 피시는 분들의 폐하고 안 피시는 분들의 폐하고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과거에는 그 탄력성 문제가 있었고 폐활량 문제가 있었고 또 폐암의 발생률이 안 피는 분보다 아주 그냥 급격하게 급히 높다는 거를 알아가지고 폐암에 관한 관심을 가졌는데 최근에 와가지고는 폐암뿐만 아니라 심장 심장의 혈류를 갖다가 유지하는 데는 문제를 일으켜서 간단히 얘기하면 여기 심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맥이 이렇게 있는데 동맥경화증을 갖다 일으킵니다. 흡연이. 그래가지고 심근경색을 아주 가져올 수가 있고 또 니코틴 자체가 심장의 근육에 악영향을 줘가지고 수축력을 줄입니다. 심장이라는 거는 펌핑하는 기관인데 담배 피시는 분들은 그 펌핑을 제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심근경색도 가져올 수 있고 heart failure라 가지고 심장에 펌핑하는 수축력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문제가 있고 또 최근에 와가지고는 그것뿐만 아니라 혈관 맥관계통에 가가지고 수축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담배를 피면은 담배를 오랫동안 피신 분들도 담배를 들고 담배를 피기 시작하면 벌써 니코틴이 들어와가지고 혈관이 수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예를 들면 당뇨가 있으시다거나 동맥경화증이 있으신 분이 담배를 핀다는 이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위험한 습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이건 또 최근에 나온 얘기인데 담배 피시는 분하고 안 피시는 분들하고의 장암, 대장암 발생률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담배 피시는 분들은 대장암의 발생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 대장암을 발생하는 데 있는 데까지도 담배 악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흡연율이 상당히 높고 이런데 여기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금연하는 것이 얼마나 자기 건강에 도움이 되고 아주 현저한 건강 증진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습관이라는 걸 갖다 인식하셔가지고 흡연을 갖다 금연을 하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건강상 요점입니다.